샬롬, 함께 큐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럼에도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보겠습니다. 이사야서 8장 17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의 성경 해설입니다. 이사야는 유다 왕국이 패망 직전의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닥쳐올 것을 예언합니다. 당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유다 왕국은 외교적인 압력을 받아들이며 강대국으로 떠오르는 바벨론의 영향력이 점차 커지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8장 17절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깊은 심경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 것 같다, 얼굴을 가리시는 것 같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희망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상황만 보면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고백은 좌절이 아니라 오히려 다짐입니다. 그래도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고 바라볼 것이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내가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그 약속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황이 아니라 약속을 지키고 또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겁니다. 네, 때로는 우리의 삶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나를 등진 것 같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는 질문들이 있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맞을까? 하나님이 정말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시고 공감하고 계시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들은 결국에 나의 신앙의 정체성을 흔드는 지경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시기에도 반드시 하나님을 향해 눈을 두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바뀌는 내 상황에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가 가난할 때라도, 부할 때라도, 성공할 때라도, 실패할 때라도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즉, 나의 상황과 여건은 바뀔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바뀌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사실이 확실해지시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확신을 가지고 소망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나라가 망해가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럼에도 하나님이라고 선택했던 것처럼 우리도 여러 상황의 질문과 여건 속에서 그럼에도 하나님이라고 다짐하고 고백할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초원에 문의해볼 질문은요, 영원한 소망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편 42편 11절의 말씀을 추천해 줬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우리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영원한 소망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사랑스럽고 자비로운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 즉 시작과 끝이시며 그분은 모든 생명의 근원, 시작이자 만물을 지탱하고 유지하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정의와 의로움과 거룩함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들어보세요. 그분은 전능하시고 전지전능하시며 어디에나 계시는 분입니다. 또 그분은 약속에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분이고 은혜와 동정심으로 가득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해 영생을 주시기 위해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각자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싶으시고 그분의 완전한 뜻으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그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희망과 평화, 기쁨을 주시는 유일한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찾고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큐티와 또 초원에서 해주는 답변까지 만나봤는데요. 오늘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 볼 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상황과 여건에 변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과 이 믿음이 생겨야 우리가 정체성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는 것, 또 내가 하나님의 영원하심에 의지할 수 있다는 것, 또 우리 그러한 사실에 힘을 얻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함께 같이 읽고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영원을 꿈꾸며 지금을 이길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현실을 넘어 변함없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꿈꾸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